안녕하세요. 초중고 대학생을 대표하는 직업진로 체험학습 HIINOUT입니다. 요즘 해피페이퍼에 나와 있는데요. 해피페이퍼 팀장님을 모시고 잠깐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해피페이퍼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해피페이퍼는 종이 모형 회사고요. 지어진 지는 13년 정도 됐습니다. 저희는 해피페이퍼 페이퍼 큐비스트라는 자체 개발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그 종이 모형을 입체 도면화해서 만드는 작업을 하는 회사고요. 그런 제품이 지금 앞에 보시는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이제 사막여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전에 한번 이슈가 됐던 제품이고요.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자연 그대로의 색깔과 그 이미지를 그대로 입혀서 또 좀 뛰어난 퀄리티를 좀 이렇게 재현을 해내고 있습니다.
다 종이로 만든 겁니까?
예, 전부 다 종이고요. 요 저희 제품의 특징은 이제 커팅이나 누름선 작업이 이미 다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소비자들은 요걸 구매하셔서 가볍게 그냥 떼어내셔서 솔만 이용해서 붙이시면 되고요.
예.
예, 누구나 쉽게 이렇게 종이 모형에 대해서 접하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이걸 사다가 그냥 소비자들이 만들면 이런 제품이 나옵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난이도에 따라서 제품 난이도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7세부터 성인 여성이나 이르기까지 폭넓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뜻 눈으로 보기에는 종이로 만들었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요.
예, 예. 네.
종이의 특수성이나 재질에 대한.
아, 네. 저희가 이렇게 보는 제품은 일반 인쇄용지가 아니고요. 고급 재생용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재생용지를 사용한 환경표시 인증 마크까지 획득을 한 제품이고요. 다른 모든 소비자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모든 생산 과정은 전부 국내 생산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믿으실 수가 있게끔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아이들이 이거 사다가 지금 종이로 이렇게 만들면 뭐 만들고 나서 자기가 만들었다 이런 동물들을 만들었다는 그런 희열감이나 이런 걸
네, 맞습니다. 저희 제품 보시면은 이게 단순한 만들기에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학습 자료 같은 것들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만들고 난 다음에 또 인테리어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팀장님, 해피페이퍼에 대해서 마케팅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해피페이퍼는 지금 세계 어떤 회사를 업체를 봐도요, 저희처럼 이렇게 동물에 대해서 사실감이 뛰어난 제품, 그리고 색깔이나 이런 무늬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재현해낸 제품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세계에서 이런 동물류의 종이 모양, 다른 뭐 건축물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나 많은데 저희가 정말로 동물 중에서는 가장 일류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데요.
네네.
소비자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저희 해피페이퍼 종이 모형 종이에 대해서 좀 입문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손쉽게 만들어 보실 수 있고, 아무래도 일반 다른 로봇이나 그런 모형보다는 주위에서 많이 봤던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친숙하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